어제 잡은 우럭하고 놀래미로 버터 훈제구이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재래식 화덕에 풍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황도 풍광. 어휴! 자, 올라보자. 거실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커졌어요. 그리고 황도이장은 어제 여기서 잠을 잤습니다. 평화로운 풍광에서 오늘은 어제 잡은 우럭과 놀래미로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맛있겠죠? 아, 소금, 소금, 젓가락, 버터. 어, 어, 많이 부으면 안 되지. 짜짜짜짜짜짜. 버터. 구이는 놀래미가 맛있어요. 우럭보다. 어, 튼다. 자, 황도가 오 일째 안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황도 잊기로 했습니다. 황도 때문에 생활이 안 되더라고요. 네, 잊고 할 게 많거든요. 해바라기도 심어야 되고 봉선화도 심어야 되고 호박도 갖고 와야 되고 풀도 뽑아야 되고, 황도 때문에 오 일 동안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황도는 이제 잊어야 되겠습니다. 정이 많이 들었었는데 황도랑은. 화덕에 굴뚝을 설치하니까 솥에 끓음이 안 나더라고요. 이게 후라이팬에 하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우럭이 참 크죠? 이제 반찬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우럭이 연안가에 붙었어요. 연안가에 붙어서 이제 반찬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버터가 녹네요. 버터가 녹네. 우럭은 두꺼워서 얘는 안 녹네, 아직. 원래면 녹았는데. 오, 확실히 우럭이 두껍네요. 크네.
베토벤의 피아노 소나타 팔 번 C단조 작품 십삼 번 B창 가운데 이 악장 안단테 칸타빌레와 삼 악장 론도 알레그로 들으셨습니다. 루돌프 부크빈더의 피아노 연주였습니다.
역시 요리는, 요리는 직화구이가 맛있어요.
무대 위의 사람 메어 연주가 이번 주 주인공 만나시죠.
이 불이 세면 타기만 하거든요. 은은한 불빛에 이렇게 하면 참 맛있습니다. 장작이 너무 크다. 예. 예, 예, 어머니.
위대한 전술가 열정으로 음악을 빚어낸 연주가들의 삶을 돌아보는 무대 위의 사람, 배우계 연주가. 이번 주 주인공은 긍정의 에너지와 폭발적인 연주력으로 음악계의 신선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매력적인 첼리스트 엘리사 와일러스타인입니다.
아, 자.
엘리사 와일러스타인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십사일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오, 진짜 우럭 크네. 삼십오는 되겠다.
그녀의 아버지는 클리블랜드 사중주단의 제일 바이올린 주자인 도널드 와일러스타인이었고 어머니 비비안은 피아니스트였죠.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
두 살 무렵 엘리사는 수두를 앓아서 한동안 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집안에만 있는 손녀딸을 위해 할머니는 시리얼 상자를 갖고 작은 첼로를 만들어주었.